세상이 참 야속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 돈도 없고 기댈 언덕 하나 없을 때 막막함에 숨 막힐 것 같을 거예요. 하지만 잠깐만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돈 없고 빽 없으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뛰어야 하는 건 맞아요. 남들보다 몇 배는 더 노력해야 겨우 따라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게 현실이죠. 하지만 그만큼 더 강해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흙수저로 태어났다는 건 어쩌면 남들보다 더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일지도 몰라요. 밑바닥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올라갈 곳만 남았잖아요. 작은 성공에도 더 크게 기뻐할 수 있고 실패를 통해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지금 당장은 너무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 안에 숨겨진 잠재력은 무궁무진하니까요. 작은 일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 꾸준히 노력하고 배우고 발전하다 보면 언젠가는 당신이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느껴질 때 좌절하지 말고 당신만의 길을 만들어 가세요. 당신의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힘들 때마다 자신을 다독여주고 작은 성공에 기뻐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은 소중하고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요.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멋지게 성공하는 당신의 모습을 응원할게요. 돈도 빽도 없어도 괜찮습니다. 오늘을 견디는 그 힘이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 겁니다. 세상은 냉정합니다. 하지만 그게 끝은 아닙니다. 첫째, 독하게 배워라. 실력 없는 사람은 기회도 존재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배우는 걸 멈추는 순간 성장은 멈춥니다. 둘째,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하루 일 시간이라도 꾸준히 쌓이면 일 년 뒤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셋째, 누구보다 나를 믿어라. 자신이 없는 사람은 결국 세상에서 무시당합니다. 자기 확신이 곧 힘입니다. 넷째, 견디고 버텨라. 아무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징징대는 대신 묵묵히 버티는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 다섯째, 눈에 보이게 증명해라. 결과 없는 노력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여섯째, 세상은 공정하지 않다. 하지만 지금 버티고 있는 당신, 이미 한 걸음 앞서 있는 사람입니다. 돈도 빽도 없어도 괜찮습니다. 오늘을 견디는 그 힘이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 겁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